안녕하십니까. 충청북도 도의회 정책복지위원회 김정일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청소년 지도자는 청소년 지도사, 청소년 상담사를 비롯해 청소년 시설 등에서 청소년 육성 업무에 종사하는 사람으로 도내 십일 개 시군에서 이백사십여 명이 활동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청소년 관련 시설은 사회복지시설에 포함되지 아니하고 시설 유형별로 기본급 가이드라인이 달라서 청소년 지도자들은 사회복지시설 종사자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은 처우에 놓여 있습니다. 낮은 처우는 잦은 이직과 채용 지연으로 이어져 결국은 도내 청소년들에 대한 질 높은 서비스 제공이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도내 청소년 지도자들에게 합당한 대우를 하기 위한 근거를 마련하고자 조례를 제정하게 되었습니다. 본 조례의 주요 내용은 청소년 지도자 처우 개선 및 지위 향상을 위한 계획의 수립과 시행, 실태조사 실시에 관한 사항입니다. 또한 청소년 지도자의 적정한 보수체계 마련, 처우 개선 등을 위한 사업 추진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본 조례가 시행되면 청소년 지도자들의 처우 등에 대한 정확한 실태 파악을 통한 현실적인 지원책이 마련되고, 그동안 낮은 처우를 감내하고 소명으로 임해온 청소년 지도자들이 보다 안정적이고 좋은 환경에서 근무하게 되고 도내 청소년들에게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